바다 건너온 히어로들이 극장가를 뒤집어 놓았다면 이번엔 토종 한국형 히어로가 등장했습니다.
내 이름은 홍길동.
그런데 그 느낌이 썩 나쁘지 않습니다.
불법 통신소 활용당한 사기탐정이다.
탐정 홍길동 사라진 마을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죽은 어머니의 복수를 위해 김병덕을 찾고 있는 홍길동.
사람을 찾는데 늘 하루를 넘기지 않는 내가 20년 동안 찾지 못했던 한 사람.
그러나 갑자기 같은 날 김병덕은 정체불명의 조직들에게 납치를 당합니다.
찾겠다.
그가 남긴 손주 둘과 김병덕을 찾아 나서는 홍길동.
어디 있어요, 그거? 이거구나.
그를 찾으면 찾을수록 자신의 과거의 비밀을 점점 깨닫게 되는데요.
아는 일이거든. 나도 뭐 그렇게 착한 놈은 아니지만
본격 한국형 판타지 히어로 드라마입니다.
감히 겁도 없이.
어이, 자네 왔는가? 뭐 누가 보면 여드름 짜다가 아, 요새 피곤해서 여드름이. 일단 이 영화는요, 초반 20분은 굉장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홍길동이 복수를 위해 찾아 나섰던 바로 그 당사자의 손주들, 두 명의 손주들이 나오는데 그 손주들이 귀여운데 연기를 너무 못해요. 게다가 이 아역 배우들이 나중에 홍길동하고 어떤 감정관계가 돼서 어떤 역할로 끝이 날 것이다 라는 게 너무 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화의 톤은 이 오프닝에서 다 잡아줘야 되는데 그 아이들 때문에 아, 이거 극장을 나갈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몰입에 방해가 됐어요. 물론 이제 감독이 이 아역 배우들이 굉장히 귀엽고 매력이 있어서 뽑았다고는 하는데 귀여운데 너무 연기를 못해요. 게다가 이 두 캐릭터, 동이와 말순이라고 하는 이 두 자매로 나뉘었는데 나뉠 만한 이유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극 전체에서 이 아이들이 없어도 이야기 흐름에 전혀 방해가 되질 않아요. 아이씨, 그래서 이 영화를 계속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짜증이 났는데 이 영화의 단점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 지점만 넘어가시면요, 이 영화는 엄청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오락 영화예요. 특히 촬영. 아, 이 영화는요, 촬영이 새로운 시도이고요. 사실 새로운 시도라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이런 어떤 인공적인 조명, 인공적인 촬영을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다가는 조금만 톤이 튀어도 몰입이 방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아, 참 이 촬영 신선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아유 니들 그냥 예술하는 거 티내냐? 아유 좀 적당히 좀 해라 이것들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과하면 방해가 돼요. 그런데 이 영화는요, 글쎄요, 막 이 스태프들이 연구를 많이 했는지 아니면 감독이 타고났는지는 몰라도 정말 대단한 미장센을 보여줍니다. 이 영화만이 가지는 아주 고유한 스타일, 고유한 색감, 이것들이 과하지 않게 굉장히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요. 판타지스러운 연출에 점점 몰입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나중에는 튀는 컨셉이 나왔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실 이미 이 영화의 감독인 조성희 감독은 전작이었던 늑대소년에서도 과한 조명, 과한 미술, 과한 의상처럼 약간 판타지의 색채를 굉장히 많이 녹여냈는데 그 영화는 약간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이 영화는요, 적절히 균형을 유지를 하면서 조성희 감독이 나는 이런 스타일의 감독입니다 라는 것을 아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세트 미술, 이것도 뭔가 약간 그 서부 영화를 보는 느낌도 들고요, 동화를 보는 느낌도 드는 약간 좀 독특한 지점에 있는 그 미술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팀버튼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처럼 디자인이나 색 스타일이 굉장히 튀거나 뭐 이런 게 아닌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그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저는 가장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음향입니다. 사실 저는 박찬욱 감독의 영화들 이후 중에서 한국 영화에서 이렇게까지 음향을 잘 만든 뛰어난 영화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국내 시상식에는 음향 효과상이나 음향 편집상 같이 음향에 주는 상은 사실은 없고요. 뭐 녹음상 정도만 있는데 이 영화는요, 음향 부분 상을 만들어서 이 상 줘야 됩니다. 아, 정말 정말 잘 만든 영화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제가 가는 극장이 시설을 좀 고쳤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제가 곡성을 같은 상영관에서 봤거든요. 오히려 그렇게 비교를 하니까 확실히 이 영화의 사운드가 뛰어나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느꼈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영화는 액션이 정말 뭐 특별하지 않아요. 막 엄청나게 뭐 홍길동이 싸움을 막 뭐 무술을 막 잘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뭐 카메라 워킹이 굉장히 현란한 것도 아니고, 아주 독특한 어떤 액션 스타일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정말 단순해요. 이렇게 단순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심플해요. 그런데 그 액션의 맛을 제대로 살리고 있는 거는 바로 이 음향 효과 때문입니다. 사실 뭐 총 쏘고 주먹 몇 방 날려서 뭐 탁 부딪히면서 막 이런 뭐 벽이 막 박살나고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정말 지긋지긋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웬만해서는 관객들이 겁을 먹지 않는다고요. 근데 이 영화에서 그런 액션들, 단순한 액션이지만 사운드 효과가 굉장히 어떤 몰입감을 주기 때문에 보는 거는 단순하지만 느끼는 거는 굉장히 복잡해요. 정말 정말 음향 효과에 공을 들여서 만든 작품입니다. 특히 대사들도 또렷하게 잘 들리는 편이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들도 정말 스토리는 약간 복잡해요. 왜냐면 이게 어떤 이야기, 홍길동이 하고 있는 어떤 이야기 중간에 탁 뛰어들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약간 내가 중간에 어떤 이야기를 놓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야기는 조금 복잡한 편입니다. 거기다가 이 초반 20분에 나오는 동이와 말순이와의 어떤 이 정말 정말 어울리지 않는 이 케미, 나 이거는 조금 이 영화의 아주 가장 큰 옥의 티인 것 같아요. 가뜩이나 이야기가 중간에 시작해서 약간 지금 받아들이는 것도 복잡해 죽겠는데 이 아이들이 귀엽지만 연기를 못하니까 아, 내가 지금 잠깐 졸았나? 그리고 이 영화가 복잡한 건요, 이 영화 제목에 뭐가 들어갑니까? 탐정이 들어갑니다. 탐정. 추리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래서 이래서 이런 일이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라고 육하원칙에 따르는 게 아니고요. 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알고 보니 이런 일이 있었어 하면서 앞에 사건을 먼저 보여주고 그 이후에 풀어나가면서 관객들에게 어떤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습들을 해결을 해주면서 이야기에 몰입하게 해주는 재미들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주인공인 홍길동이 나레이션으로 많은 부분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떤 이 영화의 전반적인 색채와 어울리면서 마치 진짜 이 80년대의 그 이름 모를 작가의 추리소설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되게 독특한 지점에 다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훈 씨가 연기한 홍길동은 언뜻 보면 셜록같이 치밀하고 똑똑하지만 셜록이 약간 그 너드의 느낌이 강하다면 이 홍길동은 탕아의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아마 더 서부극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우리가 그냥 알고 있었던 여러 어떤 탐정의 클리셰와는 다르게 좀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훈 씨가요, 연기를 너무 잘해요. 미칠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연기를 잘하지? 그러니까 왜 가끔 보면 어떤 배우들은 연기를 할 때 으아, 나 지금 연기 엄청 잘하고 있어. 으아, 나 진짜 연기 잘하지.
아, 뭐야.
우, 나 지금 연기 정말 잘하고 있거든. 오, 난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 뭐야. 너 그래. 알았어. 너 연기 잘해. 알았어. 아유, 알았으니까 그만해.
이렇게 부담스럽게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이 있는가 반면에 이제훈 씨는 오버하지 않아요. 지금까지 맡았던 캐릭터들이 다 그래왔어요. 굉장히 어떤 개성이 강하거나 굉장히 뭔가 정말 체력적으로 힘든 연기를 해야 되거나 그런 역할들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다 연기를 잘 해왔어요. 심지어 저는 파바로티를 봤을 때 영화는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그저 그런 드라마였지만 연기는 한석규 씨보다 더 잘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홍길동이라고 하는 이 배역은 이제훈 씨가 아니면 과연 누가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대단히 잘 소화를 해낸 것 같습니다. 조금 유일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그널에서는 조금 튀었어요. 초반 20분의 그 단점, 거기서는 오히려 이제훈 씨도 연기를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거는 이 동이와 말순이가 귀엽지만 연기를 너무 못해서. 근데 그거를 감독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중반부 후반부에 가면 말순이의 비중이 확 <laughs> 거의 뭐 완전 그냥 잘려나간 것처럼 막 확 하고요. 나중에는 그냥 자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원작의 변주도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홍길동이라는 생각 없이 아, 이거는 추리극이구나, 탐정물이구나 라고 하면서 보다가 마지막에 다다라서야 아, 맞아, 이거 홍길동 얘기였지 라는 정도의 딱 적당히 원작을 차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화들은 뭐 액션, 스토리, 뭐 캐릭터 다 좋지만 사실은 이 배경에 깔려있는 세계관이 탄탄해야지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 나왔던 활빈재단이나 뭐 광인회, 그리고 이 80년대를 다루고 있지만 뭔가 가상의 어떤 시대인 것 같은 이 느낌, 여러 가지 어떤 세계관이 정말 다른 이야기 혹은 다른 뭔가가 더 많이 숨겨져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더 궁금해지고 더 호기심이 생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칭찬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딱 하나만 더 할게요. 딱 하나만. 일단 배우들. 이 영화는 그동안 그 한국 영화를 보시면 어느 영화에나 그냥 중복 출연하시는 조연, 단역들이 참 많죠. 네. 그러니까 심지어 이경영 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영화에 어떤 캐릭터로 나왔는지 헷갈릴 정도예요. 근데 이 영화는 그런 배우들이 거의 없습니다. 정성화 씨도 되게 반가웠고요. 와, 그리고 황보라 씨도 굉장히 반가웠어요. 그리고 박근형 선생님이 요런 연기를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이 박근형 씨가 맡았던 홍길동의 원수, 이 김병덕이라고 하는 캐릭터도 끝까지 어떤 평범하고 딱 예상이 되는 인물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세계관 덕분인지 아니면 반가운 배우들 때문인지는 몰라도 짧게 나왔던 여러 단역 캐릭터들도 뭔가 자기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 이게 만약에 웹툰이라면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뭔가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줄 정도로 그 영화 속 세계에 관객들을 푹 빠지게 만들어요. 동이와 말순이 빼고 걔네들은 귀엽지만 연기를 너무 저 그만하지. 이제 보시는 분들도 알아들었을 것 같은데 뭐 그래요. 그냥 귀여운 걸로. 하지만 연기를 못해. 에이, 그만해. 이 영화는 굉장히 스펙타클한 이야기와 빠른 전개, 그리고 여러 가지 미스터리들을 관객들에게 던져주면서 같이 이 영화에 빠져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아주 정말 잘 짜여진 탐정 수사물입니다. 거기다가 뭐 적당한 액션과 적당한 반전과 적당한 카타르시스가 같이 겸비해 있기 때문에 정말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특히 이 영화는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힘이 강해집니다. 말순이의 비중이 줄어드니까. 네, 그건 맞아요. 뭐 시빌워 이후에 다른 영화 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싶었는데, 요요요요 또 저게 또 재밌는 영화들이 연달아서 개봉을 하고 있네요. 야, 이거 한국 관객들은 복 받았어요. 극장 가서 꼭 보시길 바라겠고요. 가서 이거 엉준님이 추천해서 왔어요. 그러면 극장 직원이 이러겠죠. 이거 엉준이 뭐하는 새끼야 이거. 그리고 당연하지만 빨리 제대로 만들어진 2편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순이는 안 나왔으면 합니다. 네, 미안해요 친구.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렀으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저 다음에 만나요. 안녕.